The most pressing issue, of course, just in the last few minutes, as we understand, uh, President Putin has put his nuclear forces on alert. Your reaction?
Well, when you look at Putin, this man is reckless, evil, and dangerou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씨선아입니다. 오늘은 좀 심각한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이 시작된 지 지금 나흘째 지나고 있습니다. 어린이 열네 명을 비롯해서 삼백 명이 넘는 사상자가 났고 어, 굉장히 위험하고 심각한 상황인 것은 뭐 변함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다행스러운 소식들이 좀 속속 도착을 하고 있는데요. 예, 우크라이나 제이의 도시인 하리키브 같은 경우에 함락이 되었다가 예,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워낙 열심히 싸워줘서 다행히 다시 탈환을 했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스러운 그런 소식이 아닐 수 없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많은 서방 국가들에서 지금 도움의 손길을 예, 주고 있습니다. 특히 좀 소극적이었던 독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많은 예, 군수 물자를 지원하기로 약속을 했고 프랑스도 지금 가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많은 유럽 국가들 또 더 많은 또 전 세계 국가들이 지금 어, 우크라이나를 돕겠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예, 우크라이나 국민들이 좀 힘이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는 말이 있듯이 우크라이나, 어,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그 나라를 지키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때문에 또 전 세계가 더 우크라이나 편이 돼서 도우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런 와중에 이 푸틴이 핵시설에 대해서 이제 언급을 해서 전 세계 이목이 쏠리고 있는데 이 미국의 하원 의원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원 의장인 케빈 맥카시가 이 Fox News에 나와서 이렇게 푸틴이 핵시설을 언급하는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예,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어떤 내용인지 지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Why he could be doing this. One, because this war is not going well and he's being painted into a corner and he wants to be a stronger hand to try to negotiate a way out. The second one is he's unstable, that he will literally try to have a nuclear weapon option going forward. At this moment in time, no country in the world should stand with Putin. Everyone should unite around the basis of what he just claimed to, to take in just the last hours.
네, 케빈 맥카시 하원 의장이 어떤 이야기를 했냐면요. 푸틴에 대해서 일단 reckless, evil, dangerous라는 표현을 사용을 했습니다. 무모한 악마이다, 그리고 위험하다라는 이야기로 푸틴을 설명을 했는데요. 이 핵시설의 alert, 그러니까 경계태세에 대해서 이 푸틴이 언급한 이유는 두 가지로 요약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이 푸틴이 생각한 것처럼 지금 이렇게 우크라이나 침공을 해서 함락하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겁니다. 하루에 이십사조 원이라는 돈을 쏟아부어야 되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고 지금 시간이 갈수록 사실 러시아에 불리해진다고 하는데 푸틴이 생각한 것처럼 빨리 함락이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자신들이 이렇게 핵이라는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거, 예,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앞으로 낼 어떤, 어, 어떤 카드로서 핵시설을 언급한 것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예, 두 번째는 unstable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굉장히 불안정한 그런 상태다라는 얘기를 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그 불안정한 unstable이라는 얘기는 앞으로 어디로 튈지 모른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예, 핵시설에 대해서 언급을 한 것이다. 그러니까 핵을 뭐 쓸 수도 있는 그런 상태가 되지 않으란 법은 없다라는 이야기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지금 케빈 맥카시는 이럴 때 우리 모두가 단합을 해야 되고, 예, No Russia, 그러니까 러시아에 반대하는 모든 전 세계가 힘을 합해서 지금 러시아와 대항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힘을 합해서 우크라이나를 돕고 러시아에 반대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로 예, 끝을 맺었습니다. 네, 저도 뭐 동감을 하고요. 역시 뭐 다행인 것은 지금 이제 인터넷이 발달됐고 에스엔에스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하나가 된 그런 상태이지 않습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런 상태에서 이런 정말 무지막지한 전쟁을 일으킨 푸틴도 너무나 정말 reckless, 무모한 그런 이블, 정말 악마가 아닌가라는 생각 저도 같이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음, 어떻게 보면 이럴 때 우리 모두의 힘을 합치고 그리고 어떻게든 지원을 하고 정말 개개인이 또 단체가 그리고 나라가 나서서 함께 힘을 합한다면 우크라이나가 이길 수 있는 그런 힘을 예, 함께 얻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정말 남의 일 같지가 않고 어, 앞으로 뭐 중국이 뭐 대만을 친다는 이야기도 있고 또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 대한민국도 절대 안전하지 않다는 거 많은 국민들이 이미 인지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절대 이겨서는 안 되고 이번 전쟁으로 푸틴이 멸망할 수 있도록 예, 반드시 음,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지금 많은 그 전 세계인들이 뭐 어떤 식으로든 도우려고 노력을 하는데 이게 개개인 같은 경우에는 어, 오전 열 시 그리고 밤 열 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또 기도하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도 뭐 그런 정도는 충분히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예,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우크라이나를 돕기 위해서 저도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반드시 이번에 음, 꼭 절대로 예, 러시아에 지지 말고 나라를 지켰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어, 삼일절이 이제 하루 앞으로 돌아왔기 때문에 더욱더 그 나라에 대한 소중함 이런 생각을 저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 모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 엠씨 선아였습니다.